자, 오늘도 평화로운 선박입니다. 오늘은 제가 편견을 하나 깨려고 지금 개고생하고 있어요. 기관장님, 선박에서 어떤 편견을 깨려고 그러고 있어요? 도크에 들어가면 일기사 기관장은 진짜 쉬는 날이 없다, 이런 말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요번에 한번 try 해봤습니다. 하루에 한 명씩 쉬기를 마음먹었어요. 월요일에는 실기사, 화요일에는 오일러, 수요일에는 오일러, 목요일에는 2기사, 금요일에는 와이퍼, 토요일에는 3기사랑 1기사, 그 일요일에는 난방 저. 근데 솔직히 저는 뭐 쉬고 싶은 게 없어요. 왜냐하면 영상 찍어야 되는데 뭘 쉬어요. 그래가지고 이런 식으로 지금 로테이션 지금 10일째 돌리고 있고 아직까지는 특이사항이 없어요. 하지만 Saturday 때는 조금 로드가 걸려요. 왜냐하면 엔지니어 2명 빠지니까 이제 뭐 갖다 자라 뭐 갖다 자라 하면 이기사랑 저랑 이제 피똥 싸고 있습니다. 하지만 이런 편견을 한번 없애는 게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애들도 되게 만족스러워해요. 아니, 도크에서 쉴 수 있는 24시간 시간을 주니까 얘네들도 상륙 아침부터 쳐나가고, 아 너무 좋아요, 너무 좋아. 그래서 졸라게 나가라고 하고 있습니다. 오늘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